안녕. 창년형님 안녕. 형국님 안녕. 멘트님 안녕. 써니님 안녕. 칭찬님 안녕. 강택님 안녕. 월급내나님 안녕. 안녕. 감사합니다. 일 부 끝.
서른 개 또 줄 거야, 또 줄 거야, 또 줄 거야.
핸드발론 감사합니다. 지금 노래소리 어때? 커? 작아? 작은 편이라고? 그래?
아, 늦었네 으으.
이걸 늦어? 너무 아쉽고요, 형님.
집 소개 언제함?
집 속에? 집 속에 집 궁금해? 뭔 포커싱 무새야? 니야 코봉이야? 근데 집이 거의 개포동 집이랑 똑같아. 캠 이거 하니까 코가 겁나 맨들맨들하게 약간 코가 반딱반딱해 보여.
너 왜 상우랑 방 따로 써?
인정?
디에스엘알이라 강철이랑 뽀식이가 안 보여.
아 진짜 보여주게 할 수 있어. 어떻게 하냐면
뒤에 뽀식이 쓰러져 있음.
어떻게 하더라? 기다려봐. 배경 흐름 조절. 배경 흐름 조절이 이거다. 이제 보이지? 이렇게 하면. 이렇게 하면 보이고, 이렇게 낮게 하면은 뒤에가 다 날아가고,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하면은 뒤에가 다 보여. 쩔지? 여기 강철이도 있어. 강철이, 강철이 빵댕이 요 오른쪽 밑에 여기. 이거 강철이 빵댕이야. 나 지금 자고 있으니까 이거 원래 뒤에가 뿌해야 디에스엠알 이렇게 사는 거란 말이야. 이렇게. 어머! 어머! 흰구? 모르고 꺼버렸는데? 카메라 그거를? 오른쪽 타죠 어디? 타죠? 예? 이어서? 이거는 옛날에 다 그 역캠 언니아들이 하길래 따라 샀는데 나랑 안 어울려가지고 이거 이 카메라 쓰, 쓰려면은 더 화장을 열심히 해야 돼. 느낌이야.
디에스엘알로 바꿨으면 안 씻고 오면 바로 걸리겠네. 오늘은 씻고 왔구나.
그니까 안 씻으면 이게 기름진 것도 다 보일 것 같아.
근데 디에스엘알에도 납작한 건 똑같네.
짜라잔! 이렇게 하면 뒤로 간다. 어, 이러면 여기 안 보이나? 그러면은 자, 내가 잘 보이게 해줄게.
전보 애교용은 하는 짓이다.
하나, 둘, 셋, 얍! 어때? 대창덮밥. 어, 이렇게 구더기? 야, 씨! 사람 밥 사는 머리들 앞에서. 걸라. 아, 노린자다, 노린자. 자, 여기에다가 이렇게. 쫙. 근데 이게 덮밥인데 덮밥은 그냥 먹어야 되겠지? 비비는 게 아니고? 그러면 대창 하나다 한 숟가락으로 치고 하나, 둘, 셋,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열 숟가락 먹을 수 있겠네? 뭐? 이게 뭐야? 에? 꽈추?
안녕.
아니야! 매울 것 같은데? 먹어볼까? 야미!
응, 맛없어. 디에스엠알 했으니까 내가 한번 보여줄게. 자, 어때? 맛있겠지? 내가 한번 먹어볼게. 야미.
이응 이응 이응.
했잖아, 이 새끼야! 꺼져, 이제!
한 김동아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춤워 노래 불러.
병신임?
거절은 거절한다. 걍 처먹지 마라.
아, 뭐하냐고, 오크려나! 노래 보여줘, 노래. 미안해! 오크 오빠! 오크 오빠 미안해요! 구지영한테 부탁해 똘추야? 똘추? 사랑한테 어떻게 똘추라고 하냐, 이 똘추야! 사랑한테 오크는 괜찮냐고요? 오크한테 오크라고 하는 게 뭐가 문제죠? 야, 미안해. 이제 오크라 안 부를게. 야동! 하야! 어, 먹어도 돼요? 감사합니다. 원래 싸준 사람이 먹으라고 하면 먹어도 되는 거예요. 알죠? 야미. 머리카락에 밥풀? 아? 엥? 아, 여기? 아, 여기 붙었어. 어, 와사비 여기 있는데 와사비 매워서 안 넣었는데 일부러? 넣어야 돼? 한 요 정도? 쓱싹 쓱싹. 먹을 줄 모르면 시키면 안 되냐? 한번 먹어보려고 시켰다. 내가 이거 좀 먹어보면 안 되냐? 아, 쪽파도 넣어야 돼? 요만큼 넣는다. 요만큼 넣는다. 쓱싹 쓱싹 쓱싹.
그런데 콜라 안 먹기로 했잖아. 밥 먹는데.
근데 대창은 먹어야겠어. 솔직히 느끼하잖아, 인정? 자, 한번 먹어볼게. 야미. 음, 와사비 맛은 안 나는데 뭔가 살짝 어 시원해졌어. 유튜브에 나이차 모음집 또 만들어달라고요? 어, 님이 금님인가? 내 인스타그램에도 나이차 모음집 만들어주세요 했던 님이 님이에요? <laughs> 님이가 아니고 님, 님이에요?
와, 애교용
제가 만들어주세요 약속해달라고요? 음... 약속은 못하겠는데? 그럼 약속했다 약속 안 지키면 약속 안 지켰다 뭐라 할 거잖아요. Unbelievable. 이 나중에 더 뒤에 이쁘게 꾸미면 진짜 내 방 안 같을걸. 이젠 좀 깔끔하게 살 거야. 구라치네. 이번에는 청소 열심히 하고 깔끔하게 예쁘게 꾸며가지고. 구라치지 마!
애교용 펨코 인기글에 수피식 먹방 올라왔다.
이수피 보면 화낼 것 같은데. 지워주세요. 저 이래봬도 스물세 살한테 먹혔거든요. 애교용 수피식 먹방 이건가? <laughs> 아니, 턱이 왜 이래? <laughs> 펠리컨. <laughs> 이런 거 말고 예쁜 짤 좀 만들어주면 안 돼? 나 짤 좀 쓰게. 약간 이런 거. 이런 걸로 쓰게. 아니 예쁜 짤 저거 말고 예쁜 짤. 야, 우리 종이기 그거 인편 쓰자 같이.
잘 내려가겠습니다. 충성!
이건가? 허용해야 되는구나. 네. 어 잠시만요. 나 딱 상우 거 한 번 써봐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. 딱 한 번 썼다는 게 아니고 상우 거 그 상우 한 명 써봤다고.
애교용 이상호한테
아, 가지마.
해놓고 면회도 한 번도 안 갔음.
안 간 게 아니라 말을 말자. 종익이한텐 다른 것보다 동화 사진을 첨부해주라고? 아 근데 김동아 사진 보내주면 진짜 좋아하긴 하겠다.
니 사진 보내도 동화 사진이랑 구분 못해 보정 안 하면.
닥치라. 뭐야 아까 오, 뭐야 휴먼 계정이라다 보면 갑자기 회원이 아니래. 아 본인 인증을 몇 번이나 해야 되는 거야. 이번에 또 이미 가입이 되었대. 이야 골 때린다 골 때려. 아까는 없다 그랬다가 이제 있다 그랬다가 후만이라 그랬다가 참나. 오 됐다. 오 됐다. 어 여기 이, 이상호가 그거 돼 있는데?
와 전역한지 사백십구 일밖에 안됨 키읔 키읔 키읔.
보고 싶은 등록 이 얘인가? 아, 이 훈련병 박조이기 생년월일. 뭐야 얘 십일월생이야? 나보다 동생이네. 근데 왜 이렇게 깝침? 하 그냥.
예, 죄송합니다. 예.
어떻게 써요? 조이기에게. 박조이기야, 지금은 시월 십삼일이야. 오늘 나는 대창 덮밥을 먹었어. 싹!
싹. 음.
넌 무엇을 먹었니? 뭐가 먹고 싶니? 짜장면? 치킨? 먹을 거 잔뜩 써서 보내주자. 롯데리아, 햄버거, 스테이크, 탕수육, 코카콜라, 떡볶이, 피자,
초밥, 족발, 쭈꾸미, 라면,
또 <laughs>
찜닭, 마라탕, 비빔, 순대, 냉면.
동화 사진도 보내주면 좋아하겠지? 아! 잠깐만요! 아, 잠깐만요! 선생님! 어. 어.
어? 어? 휴, 휴.
비키니 사진 보내주면 안에서 인싸 돼?
된 건가? 어? 아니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너라면 다 먹고 싶겠지? 나오면 같이 먹자. 그럼 너가 좋아할 사진을 같이 보내줄게. 사진 때문에 빠꾸 먹을 수도 있, 있지만.
음식 너무 적게 쓴 거 아니냐?
맥심 사진도 빠꾸 안 먹는다고? 아니야, 너무 슬프게 보내면은 얘가 슬플 수가 있으니까 거기 안에서 웃을 일이 없을 거 아니야. 기분이 안 좋으니까. 그니까 나까지 우울하게 만들면 안 돼. 유쾌하게 가. 뭐라 하지? 뭐라고 할까? 음식이 이거밖에 생각 안 난다. 생각날 때 다시, 다시 편지할게.
네가 뭘 알아.
안녕. 보냈어. 어, 근데 내 이름으로 안 죽었는데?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딴 딴 딴따단따단 딴 딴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 딴 딴 딴 딴따단따단.